이어서 우리 동네 라디오가 방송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라디오 군포지역 이야기 군포 시민 제작자 주디입니다. TBS 우리 동네 라디오를 처음 시작한 지 벌써 3년이란 시간이 되어갑니다. 처음엔 많이 떨리고 어려웠지만 하면 할수록 참 재미있고 잘했다는 생각이 드는 TBS 우리 동네 라디오. 제 인생에서 참 잘한 선택 중 하나였다고 생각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 TBS 우리 동네 라디오 군포지역 이야기를 선택해 주신 여러분을 위해 오늘도 반짝이는 이야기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나만 알기 아까운 우리 동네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대놓고 홍보 시간입니다. 경기도 군포시에서는 다가오는 10월 30일 생태 놀이터에서 숲 밧줄놀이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장소는 수리산 도립공원 숲속 놀이터 위 잣나무 숲인데요. 숲속에서의 밧줄놀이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생태 놀이터 송양미 팀장님의 이야기로 직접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군포시 대야미에 살고 있고 대야동 주민자치회 미디어 생태농업분과에서 생태놀이터 팀장을 맡고 있는 송향미입니다. 수리산 잣나무 숲을 이용한 생태적인 아이들의 놀이터를 만들면 좋을 것 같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생태 놀이터는 다양한데요. 그 중에서 숲밧줄 놀이를 기획했어요. 군포 대야동만의 특별한 활동입니다. 숲밧줄 놀이는 나무에 밧줄을 걸어서 놀이터를 만드는 건데요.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그네와 해먹을 비롯하여 밧줄 암벽, 범아다리, 흔들길, 외줄그네, 햇님 밧줄 등등을 체험할 수 있어요. 사전 접수를 통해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체험 인원 50명을 모집합니다. 기다리는 시간을 최소화하고 재미있게 놀 수 있도록 적은 인원을 모집하는 건데요. 숲에서 하는 행사라 보호자분들이 꼭 참석해야 합니다.
이번 행사에 관심 있는 분들은 대야 생태 놀이터를 검색하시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놓고 홍보였습니다.
우리 이웃이 만들고 모두가 함께 듣는 작지만 소중한 이야기. 우리 동네 라디오.
지난 10월 15일 군포에 위치한 산울 어린이 학교에서는 특별한 동창회가 열렸다고 합니다. 어떤 동창회였는지 자세한 내용 김주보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특별한 동창회 소식에 앞서 산울 어린이 학교, 어떤 학교인지 소개해 주시죠.
네, 산울 어린이학교는 군포시 속달동에 위치한 15명이 다니는 작은 학교입니다. 생명을 존중하고 하늘, 땅, 생명들과 더불어 사는 힘 키우며 평화를 위해 함께 실천하는 살아있는 배움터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산울은 삶이 살아있는 배움 울타리, 어린이는 어리 살아있는 존재라는 뜻을 담았다고 해요. 10월이면 입학 설명회를 하는데 조금 특별한 설명회가 선배들의 특별한 동창회와 함께 열렸다고 합니다.
보통 입학 설명회 때 졸업한 선배들까지 참여하는 경우는 흔치 않은데요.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산울 어린이학교는 초등 대안학교여서 학부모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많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학교의 교육 철학과 배움 과정이고요. 다른 하나는 초등 이후의 과정입니다. 이 이야기들은 선생님들에게 듣는 것도 좋지만 졸업생의 이야기를 듣는 게 더 생동감이 있어서 자리를 마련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산울 어린이 학교 졸업생들의 모임 이름도 있나요?
네, 우산 모임이라고 하는데요. 우산은 우리가 산울이다 라는 뜻의 줄임말이라고 합니다. 산울에서 배움했던 친구면 누구든 함께 할 수 있는 모임이라고 해요.
그럼 이날 산울 어린이 입학 설명회에 참여한 졸업생들은 몇 명이나 되나요?
다들 개인 생활이 있고 주말에 진행되다 보니 4명 정도가 모였는데요. 학부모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 산울 어린이 학교에서의 배움과 관계가 나에게 어떤 힘을 주었는지 함께 들어보시죠.
1학년부터 6학년까지 나이 차이가 나음에도 어울려서 놀다 보니까 지금 다른 학교에 다니는데도 선후배 관계에 있어서 좀 더 자유로운 것 같고, 그리고 하고 싶은 것을 자유롭게 펼칠 수 있는 곳이었던 것 같아요.
나이 상관없이 형, 누나, 친구, 동생들과 함께 지내며 다양한 사람들과 관계 맺어가는 방법을 자연스럽게 배웠어요. 그때 당시에는 머리로 이해하지 못했어도 친구들과의 다툼과 갈등을 풀어갔던 방식, 같이 잘 어울리는 놀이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 사소하게는 대화를 해가는 방법같이 사람들을 잘 만나가는 방법을 배웠다고 생각해요.
놀이를 통해서 서로에 대한 친밀하고 깊은 관계를 형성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런 배움과 경험이 제가 어떤 환경에 있을 때에도 잘 적응할 수 있게끔 하는 힘이 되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친구들과 함께 놀면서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에 관심이 있고 또 무엇에 재능이 있는지 잘 파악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공교육 속에서 행복하지 못한 학생이었는데요. 산울학교에 와서 행복한 시간이 될 수 있었습니다. 작은 학생 수 덕분에 선생님께서 한 명 한 명 잘 살피실 수 있었고 다른 교육 방식을 적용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학교에서의 배움이 졸업생들에게는 큰 힘이 되었군요. 그런데 산울 어린이 학교는 초등 과정이잖아요. 그럼 졸업한 학생들이 어떤 과정을 선택했는지도 많은 학부모들이 궁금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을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주원군은 대안중학교, 인가영 대안고등학교에 진학했어요. 초등학교 3학년 때까지 받았던 공교육이 자신과 맞지 않아서 대안교육을 줄곧 선택했다고 합니다. 17살인 기욱군도 대안 중고등과정을 선택했어요. 받았던 교육이 대안교육이기도 했고 일반 학교에 가면 전에 하지 않던 공부를 해야 하는 부담감이 있었다고 해요. 졸업생 가운데는 일반 중학교를 가는 친구들도 물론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필요한 교육을 찾아가는 것이죠. 졸업 후 어떤 선택을 했는지 고운 양과 재범군의 이야기 함께 들어보시죠.
저는 현재 IT 회사에서 디자이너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저를 더욱 알아가고 개발해 나가기에 적합한 환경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대안학교 과정을 밟아왔고 제 미래에 대한 고민들이나 불안한 부분은 있긴 했는데 저 나름대로 진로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서칭해가면서 그러한 불안감들은 어느 정도 해소를 할 수 있었고.
산울의 뜻을 잘 이어갈 수 있다고 판단되는 대안학교를 선택했고 마을을 일구고 같이 어울려 지내는 삶이 행복해 보였고 그처럼 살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지금은 잠시 군복무를 위해 학교를 떠나 지내고 있지만 복무를 마치고 다시 학교로 돌아가 배움을 이어가고 싶은 마음입니다.
다들 자신의 선택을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 모습에서 당당함이 느껴지는데요. 그렇다면 졸업생들은 이 학교에서 보낸 학창 시절에 대해 어떤 추억을 가지고 있던가요?
네, 정말 추억이 셀 수도 없이 많았다고 합니다. 주원군은 학생 모두가 갔던 경주 여행을 꼽았어요. 반짝이는 별들을 보며 학생이 작사하고 학부모가 작곡한 산울 어린이 학교 교가를 함께 불렀던 추억이 기억에 남는다고 합니다. 산울 어린이 학교에서는 방과후 시간을 산들이라고 한다네요. 기욱군은 산들 시간에 축구, 야구를 하며 한때는 야구 선수를 꿈꿨다고 합니다. 고운 양의 이야기 함께 들어보시죠.
저에게 있어서 산울은 놀이였거든요. 그래서 아침 산책하면서도 점심시간에도 밭에 가서도 놀고 사물놀이 하면서도 놀고, 그래서 저는 진짜 한없이 놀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가끔 지칠 때도 그때 기억을 떠올리면 그때 내가 한없이 놀았기 때문에 지금 제가 더 열심히 사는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다들 정말 즐거운 학창 시절을 보냈군요. 그런데 산울 어린이 학교는 일반 학교와는 좀 다른 특성화 교육, 학생들의 자발적인 수업 참여를 위한 교육들을 진행하나 봐요.
네, 그 학생에 맞는 교육을 해나가는 거죠. 기욱군은 영화를 보면서 생활 속에서 배웠던 영어 공부가 친근했다고 합니다. 재범군은 동아리 활동이, 주원군은 삶과 글 수업이 기억에 남는다고 하는데요. 졸업생들의 이야기로 함께 들어보시죠.
학생들이 주체적으로 시간을 꾸려갔던 것이 어렵고 부담스러운 동시에 나도 재밌고 같이 하는 친구들도 재밌게 즐기는 모습을 보며 뿌듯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은 다양한 경험과 체험을 한 뒤에 느낀 점이나 경험했던 것을 글로 정리하는 삶과 글이었지만 사실 산울에서 배웠던 모든 수업이 모두 저를 만들어 가는데 좋은 수업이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수업들을 제가 듣지 못했다면 저를 만들어가고 알아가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졸업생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이날 입학 설명회에 참석한 학부모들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됐는지도 문득 궁금해져요.
네, 그래서 입학 설명회에 참여한 학부모 한 분을 직접 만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입학 설명회에 와서 졸업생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자신의 앞으로의 삶을 주체적으로 결정해 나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큰 도움이 되고 배움이 된 자리였고요. 아이를 키우는 데에 유익한 자양분이 된 것 같아서 아주 감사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대안학교에 대한 인식에는 사회적인 편견들이 있는데요. 졸업생들의 이야기가 많은 분들의 편견을 없애고 또 다른 교육 형태로 이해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마지막으로 산울 어린이 학교 졸업생들이 청취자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었다고요?
네, 청취자들에게 교육의 다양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 하는데요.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특별히 일반 학교, 대안학교 구분짓지 말고 무엇이 더 좋은 곳인지 판가름하려 하지 않고 다양한 방식으로 자기 인생길을 찾아가는 모든 학생들, 청소년들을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교육을 안 받았다고 해서 뒤처진 게 아니라 오히려 자신이 하려는 일에 학력적인 증명이 필요하다던가 더 공부를 하고 싶다면 더 열정적으로 공부를 하는 학생들입니다. 그러니 대안학교를 다니는 학생을 만났을 때 더 알아보고 알아가려는 마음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이런 대안학교, 대안교육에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각자마다 맞는 교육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공교육이 맞다 틀리다라고 단정짓기보다는 교육에 있어서 다양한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 또한 대안학교에 대한 안 좋은 시선을 느낀 적도 경험한 적도 있었는데요. 그때마다 마음이 아팠던 기억이 납니다. 대안학교 졸업생으로서 전하고자 하는 말이 있다면 대안학교 학생들은 틀린 교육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교육을 받고 있다는 것. 세상에 다양한 사람이 존재하는 것처럼 교육에도 다양한 형태가 존재하고 인정받아야 한다는 것을 전하고 싶습니다.
산울 어린이 학교 졸업생들의 소중한 이야기 정말 잘 들었습니다. 배움의 길은 하나일 수 없죠. 그리고 남들과 같은 길을 무조건 걸을 필요도 없다고 생각되는데요. 나에게 맞는 배움의 길을 선택한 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민 제작자 김주보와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군포 산울 어린이학교 이야기로 함께했습니다. 이야기를 듣는 내내 개인적으로 산울 어린이학교가 품고 있는 뚜렷한 가치관과 방향성이 참 멋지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제가 걸어온 길과는 다른 길이라 막연히 멋져 보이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더 어려울 수 있는 선택을 고민하는 학부모님들, 그리고 그 선택이 좋은 선택이었음을 보여주는 졸업생들의 이야기가 참 의미 있게 다가왔던 시간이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저는 군포 시민 제작자 주디였습니다. 고맙습니다.